함께 연습하실래요?
연습하실래요?
오늘은
따라 따라 따.
네, 크라잉넛의 밤이 깊었네 라는 노래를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예. 밤이 깊었네. 예, 예.
근데 사실 이 노래는 같은 음이 많이 반복이 되면서 우리가 텅잉을 많이 활용해야 되는 곡이기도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초급자 분들이 이제 텅잉을 정리하기 위한 네, 정말 좋은 곡이기도 하죠.
음. 예.
네, 그런데 중간에 가다 보면은 이제 후렴구 부분에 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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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멜로디가 나오는데 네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의 근육이 많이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보다는 훨씬 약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손가락 연습에도 굉장히 좋은 곡이기도 하죠.
손가락 연습.
네.
텅잉과 손가락 연습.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곡도 신이 나요. 자, 근데 우리 이 밤이 깊었네를 부른 크라잉넛은 한국의 락밴드로서 이제 사실 인디밴드로 시작을 해서 어떻게 보면 인디밴드가 이제 메이저 활동을 한 1세대의 네, 락밴드이기도 하죠.
네. 아. 아, 1세대시구나. 예.
네. 자, 그러면 우리 멜로디를 한번 함께 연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예.
이제 중간 부분부터 우리 연주를 한번 해볼 건데 멜로디 시작 부분이 쉼표, 4분 쉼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4분 음표 솔, 솔, 파, 미 이렇게 멜로디를 연주를 해주게 되겠죠.
예. 아. 아, 예.
네. 그리고 또 쉼표가 또 들어가요. 악보가 지금 정박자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엇박자로서 들어가기 때문에 네, 요 쉼표를 잘 살려서 멜로디를 연주해 줘야만 해요.
예. 예. 아홉 박자라고 하는구나. 알겠습니다.
네, 앞에 멜로디 시작 전에 우리가 깊이 호흡하는 거, 네, 그것도 꼭 잊지 않도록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이 곡 같은 경우에는 텅잉을 이제 정확하게 이제 같은 음이 계속 반복이 되는 부분이 아까 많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텅잉을 정확하게 <laughs> 끊어주면 리듬이 잘 표현이 될 것 같아요.
네. 온 사방들 신경 쓰면서 해야 되겠네요.
네. 아, 그렇죠.
예.
네.
<laughs>
<laughs> 자, 그럼 우리 한번 악기로 반주 없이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둘, 셋, 넷, one. 둘, 셋, 넷. 셋, 넷. 셋, 넷. 괜찮아요. One, two.
오, 헉, 너무 잘하는데요? <laughs> 자, 여기 보면은 우리 여기 동화 같은 별을 보면서 에서 서 할 때 미미 이렇게 하는 리듬을 우리가 미미 그 리듬을 조금 더 잘 지켜주면 나머지 것 다 멜로디 거의 완벽하게 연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밤이 깊었네 반주에 맞춰서 한번 해볼 건데 조금 느린 박자에 한번 해볼 거예요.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원템포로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넷. 넷. 하나, 둘. 오! 너무 좋았어요.
네.
우리 중간에 여기 하나 둘 피어오는 어린 시절 이 부분에 아까 말했던 이 부분 솔라솔라를 정확하게 연주를 너무 잘해줬거든요.
예.
네.
칭찬이었군요.
아, 네.
처음 나는 아, 이 부분 잘못됐다 해서 이제 귀담 이렇게 귀 기울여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칭찬하셔가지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까 이제 연습할 때 보니까 약간 이렇게 쩔렁쩔렁 이렇게 해서 부점 느낌이 약간 있었는데 지금 몇 번 연습하고 나니까 굉장히 정확한 박자로 리듬으로 연주를 해줬어요.
네. 아.
잘했어요. 자, 그러면 원템포 한번 가볼까요?
네.
조금 빠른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한번 도전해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너무 잘해줬어요. <gasps> 밤이 깊어 가사가 약간은 좀 슬픈 느낌이, 뭐 아련한 느낌이 있지만 왠지 연주를 하고 나니까 뭔가 <gasps> 오히려 기분이 좋아지는 <laughs> 아닌가요?
슬픔을 즐기시는군요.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이 곡에서만도 우리가 많은 것을 연습할 수 있어요.
예.
사실 이게 원템포기는 하지만 조금 더 빠른 템포로 연습을 해보면 분명히 손가락 연습에 도움이 되는 그런 멜로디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네요. 음. 아. 네네.
그러니까 템포를 뭐 원템포도 하지만 느리게도 해보고 빠르게도 해보고, 사실 느리게부터 점차 빠르게 연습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연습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음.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예.
크라잉넛의 밤이 깊었네.
지친 나를 따러 가자고요.
네, 네.
<laughs>
<laughs> 함께 연습하실래요?
연습하실래요?